자, 우리 이번에는 오른팔을 한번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 그 상태 <laughs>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그 부분 꾹꾹 누르면서 내려갑니다. 한 번 더 볼록하게 튀어나온 근육. 셋. 안녕하세요. 요가테라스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자기 전에 해볼 수 있는 간단한 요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혈색이 달라질 테니까 생각이 나실 때마다 자기 전에 한번 꼭 해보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자, 우리 먼저 손가락부터 가볍게 풀어주실 거예요. 오른팔 앞으로 쭉 뻗어서 4개의 손가락, 엄지를 제외한 4개의 손가락을 내 몸쪽으로 힘껏 한번 당겨봅니다. 반대쪽도 4개의 손가락 반대손으로 잡고 힘껏 당겨주세요. 팔은 앞쪽으로 쭉 밀어내고. 이번에는 내 엄지손가락만 잡고 내 몸쪽으로 한번 당겨봅니다. 반대쪽도 엄지만 잡고 당겨줍니다. 자, 우리 그대로 손등끼리 부딪힐 수 있도록 모아서 그대로 손등끼리 서로 힘껏 밀어내며 두 팔꿈치를 아래쪽으로 지그시 한번 끌어내려 보세요. 그리고 양손 깍지 껴서 앞쪽으로 두두둑 <laughs> 앞으로 쭉 한번 밀어내 보겠습니다. 두 팔 천장으로 쭉 끌어올렸다가 팔을 머리 뒤쪽으로 가볍게 밀어 양손 깍지 풀고 옆으로 툭 하고 내려놓습니다. 자, 우리 그리고 먼저 오른팔 뻗어서 주먹 쥔 상태에서 손목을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보세요. 그러면 팔꿈치부터 이렇게 볼록하게 느껴지는 근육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팔꿈치 쪽에 볼록 튀어나온 이 부분을 꾹꾹 누르면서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봅니다. 자, 볼록 튀어나온 부분 따라서 손목의 앞부분까지 내려가시면 됩니다. 꾹꾹. 이렇게 검지손가락 이어지는 이 부분까지. 한 번 더 꾹꾹. 우리가 팔을 조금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이렇게 눌러서 지압해 주시면 굉장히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반대쪽도 주먹 쥐고 앞으로 뻗어 손목 구부려 그대로 다시 팔꿈치 쪽에 툭 튀어나온 부분 꾹꾹 누르면서 손목까지 내려갑니다. 다시 꾹꾹. 한 번 더. 이 부분 눌렀을 때 조금 자극이 올 거예요.
자, 꾹 누른 상태에서 팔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오른팔을 등 뒤로 돌려서 손등으로 왼쪽 옆구리를 감싸 양손 깍지를 끼워주세요. 그리고 왼쪽 팔꿈치를 앞쪽으로 쭉 밀어내며 그대로 고개를 왼쪽으로 까딱. 자, 오른 어깨부터 귀 밑까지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숨 두 번만. 한숨 더. 자, 돌아와서 반대쪽 왼팔을 등 뒤로 손등으로 오른쪽 허리 감싸고 양손 깍지 오른 팔꿈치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고개는 오른쪽으로 까딱 왼쪽 귀 밑부터 어깨까지 길게 펴서 숨 두 번. 한 호흡 더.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 오른팔 머리 뒤로 접어줄게요. 왼손으로 팔꿈치 잡고 지그시 끌어내립니다. 상체도 가볍게 왼쪽으로 같이 기울여주세요. 천장 보고 숨 두 번. 한숨 더. 돌아와 반대쪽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 잡고 그대로 꾹 누르며 상체 오른쪽으로 기울여줍니다. 천장 보고 호흡 두 번. 한 호흡 더. 천천히 상체 세워 돌아와 양손 머리 뒤에서 깍지를 끼워주세요. 팔꿈치 모아 그대로 허리 세운 상태에서 고개만 내려 턱을 쇄골 쪽으로 당기며 경추 뒤쪽 한번 늘려봅니다. 숨 두 번. 한 호흡 더. 다시 그대로 고개 들어 정면으로 돌아와 우리 tabletop 자세로 돌아갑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기어가는 고양이 준비 자세에서 자, 왼쪽으로 골반을 한번 쭉 밀어볼게요. 그대로 원을 그리면서 뒤쪽으로 동시에 등은 동그랗게 말며 반대로 오른쪽으로 골반 밀어내고 다시 앞으로 큰 원을 그려 돌아옵니다. 자, 허리와 골반을 동시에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세 바퀴 돌리고 반대쪽 해볼게요. 하나, 둘, 꼬리뼈로 큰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한번 움직여봅니다. 셋, 돌아와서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그대로 등 평평하게 만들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상태로 발끝 세워 마시는 숨에 엉덩이 번쩍 발바닥 바닥에 내려두고 뒤꿈치로 매트 꾹, 등과 다리 뒤쪽 활짝 열어 숨 세 번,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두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가슴과 복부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주도록 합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왼다리를 옆으로 한번 살짝 접어볼게요. 종아리와 허벅지가 직각이 될 수 있도록. 자, 양손 가슴 옆에 바닥 짚고 마시는 숨에 두 손 바닥 밀어 천천히 가슴 세우고 시선 정면 바라봅니다. 호흡 다시 세 번 이어갑니다. 하나, 골반 쪽에 너무 힘이 들어가게 되면 근육에 경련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골반 쪽에 힘을 풀고 릴렉스하게 진행해 주도록 합니다. 둘, 셋. 천천히 팔 구부려 가슴 이마 바닥에 반대쪽 오른다리 옆으로 접어 종아리 허벅지 직각. 다시 호흡 마시며 두 손으로 바닥을 밀어 천천히 상체 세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귀와 어깨가 이렇게 가까워지거나 허리가 너무 아프시다면 조금 손을 멀리 짚으시면 되겠죠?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팔 구부려 가슴과 복부 바닥으로 오른다리도 정렬해 주도록 합니다. 다시 한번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 무릎 세우고 발끝 세워 down dog 한 번 더 이어갑니다. 엉덩이 천장, 척추는 바닥 쪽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길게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내려주고 엉덩이 뼈, 좌골뼈를 하늘 쪽으로 높게 들어 올려 다리 뒤쪽 함께 열어줍니다. 숨 두 번만, 한숨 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오른 무릎을 접어 오른 손목 가까이 내려두고 그대로 왼다리는 뒤로 길게 뻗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 팔꿈치 그대로 바닥을 딛고 뒤에 있는 왼다리를 접어 왼손으로 발목이나 발등 잡고 지그시 당겨오세요. 가능하다면 뒤꿈치와 엉덩이가 최대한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숨 세 번. 하나, 둘, 셋. 왼다리 풀어두고 다시 양손 바닥을 짚어 down dog으로 돌아가 다시 한번 등과 다리 뒤쪽 열어주고 숨 한번 깊게 채웠다가 내쉬고 반대쪽 왼다리 접어서 무릎을 왼손목 가까이 오른다리 뒤로 길게 뻗어 한 번 더 왼쪽 팔꿈치 바닥에 내려놓도록 합니다. 자, 오른다리 접어서 다시 오른손으로 발목이나 발등 잡고 뒤꿈치 엉덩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당겨주세요. 숨 세 번 이어갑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오른 다리도 다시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대로 앞에 있었던 왼다리 뒤로 살짝 보내 무릎 꿇고 앉아주세요. 자, 무릎 꿇고 허리를 바르게 편 상태에서 양손을 등 뒤에서 깍지 한번 끼워봅니다. 가능하다면 손바닥끼리 완전히 밀착시켜서 어깨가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어깨를 좌우로 흔들어서 우리 상체 한번 가볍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 팔 끌어올릴 수 있는 만큼 어깨 위쪽으로 힘껏 당겨주죠. 다시 마시는 숨 풀었다가 내쉬는 숨 끌어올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호흡 마시고 내쉬고. 자, 우리 그대로 양손 깍지를 풀어서 자, 발 뒤쪽에 바닥을 짚을 건데 손가락이 내 몸쪽을 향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어깨는 뒤로 모으고 가슴은 앞쪽으로 밀어내며 고개는 뒤로 툭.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양손 끝으로 바닥을 살짝 밀어 턱 당겨 정면으로 돌아오도록 합니다. 자, 우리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양손 등 뒤에 깍지를 끼우고 천천히 상체를 숙여 내려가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호흡 마시고 내쉬며 엉덩이를 들어서 정수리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혹시 경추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 이 동작을 피해 주신다거나 양손 바닥을 짚어 경추 쪽에 들어가는 힘을 조금 완화시켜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정수리 백회혈 마사지 이어가실 거예요. 앞뒤로 몸을 천천히 움직여서 정수리 쪽 한번 가볍게 마사지 세 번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깍지손 풀어서 양손 바닥을 짚고 천천히 엉덩이 바닥에 등 말아 세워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앉을 때 두 다리를 양옆으로 넓게 펼치고 앉아주세요. 다리 여는 각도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 늘 말씀드리죠. 하실 수 있는 만큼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을 때까지만 진행을 해주도록 합니다. 자, 우리 먼저 내 왼손바닥은 그대로 내 복부 앞에 내려놓을 거예요. 그리고 오른팔을 펴서 귀 옆으로 가져옵니다. 왼쪽 팔꿈치를 가능하다면 내 왼쪽 허벅지 앞쪽에 내려놓을 거고 힘들면 그냥 구부릴 수 있는 만큼만 호흡 천천히 세 번 이어갑니다. 하나, 두 뒤꿈치는 서로 양쪽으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발끝은 얼굴 쪽으로 당기고 둘, 셋. 자, 우리 천천히 오른팔 큰 원 그려서 왼다리 안쪽에 바닥을 짚고 왼손은 왼다리 바깥쪽 바닥을 짚습니다. 자, 그대로 왼다리 쪽으로 척추를 길게 늘리며 상체를 한 번 더 숙여주죠. 두 팔꿈치 가능하다면 모두 바닥에 내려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천천히 상체 세워 올라와 반대쪽 이어갑니다. 자, 왼손 바닥 짚고 오른팔 쭉, 왼팔이죠? 왼팔 쭉 펴서 귀 옆으로. 가능하다면 팔꿈치 바닥에 두고 시선은 천장, 왼팔 귀 옆에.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자, 우리 그대로 왼팔 크게 원 그려서 자, 왼손 다리 안쪽에 오른손 다리 바깥쪽에 내려 다시 한번 척추 길게 늘려 내려갑니다. 호흡 세 번 이어가는 동안 무릎이 들리지 않도록 하나, 둘, 셋. 천천히 다시 상체 세워 올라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대로 두 다리를 털어서 앞으로 모아주세요. 자, 두 다리가 모아지면 내 오른 다리 세워서 발바닥을 왼다리 바깥쪽에, 자, 그리고 세워진 오른 다리를 왼팔로 깊숙하게 끌어안고 오른손 등 뒤에 바닥 짚어줍니다. 허리 살짝 비틀고 시선 뒤쪽 멀리 바라보며 호흡 다시 세 번 이어갈게요. 하나, 세운 다리는 내 몸쪽으로 힘껏 잡아당깁니다. 둘, 셋. 천천히 몸 돌려 정면으로 돌아와. 자, 그대로 몸을 반대 방향으로 휙 돌릴 거예요. 제가 앵글에서 조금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대로 오른다리 세운 상태에서 뒤로 휙 돌려 이렇게 오른다리는 세우고 왼다리는 뒤로 뻗은 로우 런지 상태를 유지해 주도록 합니다. 자, 우리 그 상태에서 뒤에 있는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내려두고 양손 머리 위에서 가볍게 합장. 상체 살짝 뒤로 밀어 시선 45도 천장 보고 숨 세 번. 하나, 둘, 셋. 팔 풀어서 양손 바닥을 짚고 엉덩이 살짝 뒤로 밀며 오른다리 펴줍니다. 발끝 당겨 상체 숙이고 오른다리 뒤쪽 열어주세요. 숨 세 번. 하나, 둘, 셋. 그리고 반대쪽도 바로 이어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다리 다시 앞쪽으로 쭉 뻗고 앉은 상태에서 이번에는 왼다리를 세워줍니다. 왼다리 세워 발바닥을 오른다리 바깥쪽에, 세운 다리 오른팔로 끌어안고 왼손 등 뒤에 바닥 짚어줍니다. 허리 비틀고 시선 멀리 보고 숨 다시 세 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 몸을 반대쪽으로 휙, 왼다리 세운 상태에서 로우 런지, 뒤에 있는 무릎과 발등 내려 양손 머리 위에서 가볍게 합장, 상체를 살짝 뒤로 밀며 시선은 45도 천장, 가슴 열고 숨 세 번. 하나, 둘, 셋. 다시 손 풀어 양손 바닥 짚고 엉덩이 살짝 뒤로 왼다리 쭉 펴서 발끝을 얼굴 쪽으로 상체 숙여줍니다. 오른다리는 직각으로 세워주세요. 숨 세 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무릎 세워 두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고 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누워서 준비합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두 무릎은 세워두고 오른 다리 구부려 발목을 왼다리 위로. 자, 그대로 왼발 띄워 양손은 왼쪽 정강이 앞에서 깍지. 숨 마시고 내쉬며 그대로 천천히 다리를 당겨 오른발이 왼쪽 가슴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턱 들리지 않도록 하고 호흡 세 번 이어갈게요. 하나, 충분히 당겨 오셔야 됩니다. 둘, 셋. 그대로 양손 깍지를 풀어서 걸쳤던 오른 다리를 더 깊숙하게 꼬아두고 두 팔은 양옆으로, 자, 다리는 왼쪽으로 기울이며 시선은 오른손 바라봅니다. 두 어깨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숨 두 번만 이어가죠. 한숨 더. 다시 마시며 무릎 세우고 반대쪽 왼 발목을 오른 무릎 위에 걸쳐두고 오른발 들어 오른쪽 정강이 앞에서 깍지. 그대로 내쉬는 숨에 다리 쭉 당겨서 발이 오른 가슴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자극이 오는 곳에 집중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깍지 풀어 다시 걸쳤던 왼다리를 깊숙하게 꼬아 두 팔 양옆으로 펼쳐주죠. 다리 오른쪽, 시선 왼손 바라봅니다. 숨 두 번 이어갈게요. 한 호흡 더. 그대로 무릎 세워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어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양 팔꿈치 구부려서 허리 옆에 세우고 주먹 가볍게 쥐어주세요. 자, 팔꿈치로 바닥을 밀면서 가슴 끌어올리고 정수리를 바닥으로, 턱을 천장 쪽으로 들어올려 눈은 지그시 감아줍니다. 호흡 다시 세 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양손으로 내 골반 옆 라인을 잡아주고 천천히 머리와 등을 바닥에 내려놓도록 합니다. 그리고 팔과 다리를 천장 쪽으로 쭉 들어 올리세요. 자, 진동이 온다는 느낌으로 팔다리를 가볍게 흔들어 줄 거예요. 위에 있는 피를 마치 아래쪽으로 탈탈탈탈 털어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10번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닥으로 툭 내려놓습니다. 자, 우리 편안하게 쉬어줍니다. 자, 그냥 누워서 들어주셔도 좋습니다. 자기 전에 간단하게 하는 요가는 숙면에도 도움이 되고 아침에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나신다면 매트를 잠깐 펴서 거실에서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안녕히 주무세요. 고생하셨습니다.